사랑하는 딸에게 먼저 저희 여식 결혼식에 참석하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삼십 년 만에 온다는 홍룡띠에 태어나 어느새 장성하여 결혼을 하구나. 잘 자라줘서 고맙구나. 항상 속 깊은 딸로 아빠 엄마의 마음을 잘 헤아릴 줄 아는 우리 딸이었다. 우리 집의 장녀로 태어나 좋은 언니, 좋은 누나로 역할을 충분히 했던 든든하고 씩씩한 내 딸이야. 뒤돌아보면 무엇 하나 잘해준 것도 없는데 늘 마음이 아픈다. 이렇듯 뒤돌아보는 시간은 항상 빨리 간 것 같고 지나간 세월은 언제나 아쉽고 그리움으로 남는다. 이제 분가하는 한 가정의 아내이자 며느리가 될 너에게 아빠는 몇 가지를 부탁 당부하려고 한다. 기본적으로 건강과 지혜로움으로 행복한 결혼 생활을 했으면 하는 바람이다. 따뜻하고 건강한 가정을 만드는 것은 서로 이해하고 한 발짝씩 양보하면서 충분히 되는 것이다. 서로 다른 사람들이 만나 살아가면서 부딪히고 어긋날 일들이 얼마나 많겠니. 그럴 때마다 이해하거라. 역지사지로 생각하다 보면 성열과 화냄도 수그러들 것이다. 그리고 아빠 엄마에게 잘했듯이 시부모님께 마음과 정성을 다해야 된다. 부모는 자녀의 거울이라 하지만 내가 잘해야 내 자녀들이 본을 받고 올바르게 자라는 것이다. 사랑하는 딸 균혜야, 즐겁고 행복한 결혼 생활이 영원하기를 아빠 엄마는 늘 기도할게. 아들이든 딸이든 얼른 나와 따스한 가정 이루어 행복하게 살아가거라. 사랑한다 내 딸. 이천십팔 년 구월 십오일.
오늘 말씀 가슴에 새기고 언제나 한결같은 마음으로 잘 살기를 바라겠습니다. 다음 순서는 여러분께서 기다리고 계실 축가 순서입니다.